안녕하십니까? 뮤지컬 카포네 밀크에서 밀크 화이트 역할 맡은 정욱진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아쉽게도 마지막 공연을 먼저 마친 배우가 있어서 무대 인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카포네 역의 백기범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일단 제가 카포네 밀크의 첫 막공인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무대 위에 있는 네 배우 중에서 사실 제가 막내예요. <laughs> 제가 막내고 그래서 재밌었어요. 예. 무대 위에서 대선배님들, <laughs> 형들, 보스를 제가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행복했고, 예, 평생 놀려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항상 극장을 진짜 놀러 오는 기분으로 왔었고 그 어느 때보다 좀 진심으로 즐겁게 임했었던 것 같아요. 또 백기범이라는 배우한테서 카포네 밀크라는 이 작품 자체는 엄청난 도전이었거든요. 코미디 장르를 거의 안 해보다시피 해봤고 자신이 많이 없었는데 이런 걸 꼭 해보고 싶었어요. 꼭 해보고 싶어서 도전을 했었고 끝까지 같이 재밌게 즐겁게 해주셔가지고 <laughs> 동료분들 덕분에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. <laughs> 없었는데 이제 청기범, 백기범부터 출발했죠. <laughs> 네, 청기범, 백기범, 정욱진 선배님께서 청기범, 백기범을 해주시면서 그때부터 용기를 얻어서 제 안에 무언가가 꿈틀거렸어요. <laughs> 무언가가 꿈틀거려서 그때부터 저도 저를 많이 놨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히려 더 즐겁게 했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항상 이렇게 2층까지 꽉 채워주시는 모습에 항상 감동받았고 여러분들이 좀 같이 내려놓고 즐겨주시는 모습에 또 저희가 힘을 얻고 더 재밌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는 먼저 끝나지만 카포네 밀크는 내일까지, 아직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2회까지 3회 더 남았으니까 끝까지 카포네 밀크 극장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카포네 밀크 그 중에서도 알카포네 백기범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기범 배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방금 백기범 배우가 했던 말이 그대로 적혀 있는데요.
네, 그게요.
네가 내 걸 해버렸어.
아, 그랬어요?
아무튼 여러분, 그러면요, 남은 공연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<laughs>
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